안녕하세요. 하림키친입니다. 날씨가 불볕처럼 덥더니요. 계절이 9월달이 되니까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틀려졌어요. 저녁엔 제법 찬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. 한낮의 기온은 역시 뜨겁고 그런데 아침 저녁 기온이 좀 차가워지니까 이제 좀 견딜만 하네요. 여러분도 그러시죠? 더운 여름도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파김치를 담으려고 아주 작은 파를 샀는데요. 보기에 참 심란하지만 이런 파를 까서 담아 놓으면 파김치가 보드랍고 연해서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파 있으면 가져와서 한번 담아보세요. 다듬고 3번 정도 씻어서 물기를 쭉 빼는 파는 새우 3스푼, 액젓 6스푼, 매실액 5스푼, 원당 3스푼, 고춧가루 10스푼, 참깨 1스푼 넣어서 양념 옷을 입혀주기만 하면 되는데요. 파는 까기만 하면 담기는 참 쉬워요. 마늘, 생강도 들어가지 않고요. 저는 젓국으로만 간을 합니다. 당근은 색을 내기 위해서 조금 채쳐 넣어 주었고요. 이래서 양념 옷을 잘 입혀서 먹으면 깔 때 힘들었던 것들이 다 보상이 되는 것 같아요. 보기에는 심란하지만 이렇게 까서 담아 놓으면 식구들이 참 맛있게 먹으니까 힘이 또 나고요. 또 먹을 때마다 맛있으니까 좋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, 파가 요즘 억신파가 많은데요. 이렇게 보드라운 파 눈에 보이시면 한번 데려와서 담아보세요. 까시기가 어렵다면 깐파도 많이 있더라고요. 깐파 사다가 씻어서 이렇게 담아서 드시면 참 좋을 듯 싶네요. 지나가지 않을 것 같은 더위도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풍성한 가을이 더운 여름을 지낸 우리들한테 보상을 좀 해주겠지요.
아직은 대낮이 뜨겁지만 곡식이 익어야 되니까 그러려니 하고 견뎌봅니다. 파가 간이 딱 맞고요. 파김치는 좀 짜면 안 되고 저는 젓국으로만 간을 하니까 더 맛있더라고요. 소금보다는 젓국으로 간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담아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아직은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. 잘 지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